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승원 소장입니다. 오늘은 전속 물건으로 임대사업하기 좋은 대전 용전동 다가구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용전동은 교통이 편리하고 대전 복합터미널과 주변 상권이 함께 어우러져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지역인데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서 거주 수요가 꾸준히 높은 곳입니다. 오늘 소개할 건물은 이천이십일 년 준공된 신축급 다가구주택으로 지상 오 층 규모인데요. 특히 오 층 주인 세대가 복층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실제로는 육 층 건물처럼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입지도 뛰어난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직장인의 임대 수요가 풍부한 용전동에 위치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대로변에 인접해 차량과 보행자의 통행이 많고 버스 정류장도 가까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인 대전 트램 정거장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 미래가치까지 기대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우리 건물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준공된 지 오 년이 채 되지 않은 신축급의 건물로 직접 거주하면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점입니다. 최근 아파트 대신 월세 수익형 부동산을 찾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 노후 대비용으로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대 구성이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일 점 오 룸 타입 위주라는 점입니다. 요즘은 일 인 가구, 특히 젊은 층이 넓고 깨끗한 집을 선호하는데요. 우리 건물은 준공 이후 지금까지 공실이 단 한 번도 없었던 안정적인 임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의 장점은 건물의 외관과 내부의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 좋아서 세련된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대전에서 오 년 이내의 신축 건물 중 오 층 규모의 주인 세대가 포함된 건물은 매우 희소한 점인데요. 게다가 매매 금액이 십이억대라는 점에서 찾기 힘든 매물이기 때문에 그만큼 가치가 높은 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건물의 매매 금액을 비롯한 금융비용과 건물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층별 세대 구성을 살펴보면 일 층에는 일 점 오 룸 한 개, 이 층과 삼 층에는 일 점 오 룸이 각 층에 네 개가 있고 사 층에는 일 점 오 룸 두 개와 일 점 삼 룸이 한 개가 있고 오 층에는 단독으로 사용하는 복층 구조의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건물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지는 육십오 점 팔 평, 건물은 백이십구 평, 지상 오 층 건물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준공되었고 주차는 여섯 대가 있으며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건물의 매매 금액인데요. 매매 금액은 십이억 팔천만 원, 대출금은 오억 원, 보증금은 오억 천팔백만 원, 월세는 사백십이만 원이 나오고 실투자금은 이억 육천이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월세에서 대출이자를 공제한 수익률은 구 점 구 퍼센트가 나오는 아주 우량한 다가구주택입니다.
오늘은 대전에서도 아주 귀한 신축급의 다가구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장점도 많고 희소가치와 미래가치도 있는 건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우리 건물에 관심 있는 분은 언제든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